오늘은 제가 진짜 정말 최애하는 맛집 중에 하나인 반티엔야오 카오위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중국 음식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카오위는 제가 여기서 처음 먹어봤어요. 근데 이게 훠궈랑 되게 비슷한데 훠궈보다 훨씬 더 맛있고 중독성 있는 그런 중국 생선 요리입니다. 일단 밥은 무제한 셀프고요. 이렇게 많이 퍼놔야 돼요. 워낙 밥, 밥도둑이라. 자, 이렇게 훠궈 마라 국물에 이런 생선, 이게 사실 베트남에서 건너온 생선으로 알고 있어요. 약간 민물 생선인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렇게 훠궈처럼 어, 이런 두부나 야채, 버섯을 넣어서 먹을 수 있고요. 일단 생선을 먼저 다 먹어야 합니다. 근데 훠궈보다 훨씬 진하고 이 생선이 그냥 입에서 녹아요. 어, 이거는 무조건 먹어봐야 되는 그런 맛집입니다. 하, 먹고 싶네요. 그리고 이게 간도 굉장히 세다 보니까 어, 밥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먹어주면 이렇게 야채와 버섯 등을 넣어서 먹어줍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새우 완자도 이렇게 추가해서 넣을 수가 있고요. 굉장히 어, 훠궈와 비슷하죠. 근데 저는 같이 가는 사람들은 다 훠궈보다 더 맛있다고, 저만 그러는 게 아니라 같이 갔던 사람들도 중국 음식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 이 카오위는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이 생선이, 제 생선 이름을 까먹었는데 어, 굉장히 맛있습니다. 너무 부드럽고 한국에서 맛보기 힘든 그런 생선입니다. 분위기는 이렇고요. 밥을 두 공기 먹으면서 끝냈습니다.